안녕하세요. 두화가 이제 개화 중에 하나 있는데 아주 앙증맞게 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좀 특이해서 한번 찍어 올려봅니다. 예, 다음번에는 한번 캡을 씌워서 한번 피워보고 싶습니다. 이 약간의 무슨 색기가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져서 합판도 아주 둥글고 아주 종자성이 조금 좋아 보입니다. 뭔가 뭐 색감이 있는 듯 없는 듯 한데, 다음에 꽃이 한번 달면은 올게라도 화통을 한번 잘 씌워 갖고 피워볼만 하겠습니다. 혀가 아주 좋습니다. 원설에 설점도 특이하고 잎은 전형적인 두화목으로 촉수는 조금 됩니다만 조금 더 늘어나면 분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며칠 더 있다가 한번 더 찍어 올리겠습니다.